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어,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팔 분 사십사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laughs> 장 많이 안 좋았죠? 예. 아, 장 많이 안 좋았는데, 음, 뭐, 아, 진짜 오늘 변동성도 막판에 치솟아 가지고 두 달 연속 또 손실 아, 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laughs> 예, 오늘은 자, 그럼 이제 또 투자, 어, 우리가 부동산 투자, 부동산도 하나의 자산인데 투자 어떻게 하는 게 어, 좋을까? 리츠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어, 뭐 매크로 뭐 어휴, 금리도 또 올라가고 달러 지수도 또 치솟고 환율 치솟았습니다. <laughs> 환율이 치솟아서 이거 시-, 아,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또 이제 부동산 투자의 시-, 시기가 또 다가올 것 같은데 투자를 어떻게 할까? 돈도 준비가 안 돼 있고, 그래서 리츠에 대해서 이제 좀 여러분들이 어떤 것인가, 어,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어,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 어, 이런 것들 한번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얼 에스테이트, 부동산이죠. 부동산. 부동산 투자, 어, 트러스트, 신용, 뭐 부동산 투자 주식회사죠. 주식, 주식회사. 예, 그래서 보시면 부동산 투자회사법 이 조 일 호에 따라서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 부동산 관련 증권 등의 투자 운영하고 그 수익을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부동산 간접 투자 기구인 주식회사다. 예. 결국에는 이제 주식을, 어, 상장시켜 놓은 건데요. 음. 출처는 국토교통부의 산하 리츠 정보 시스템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정보를, 어, 어, 여기에다가 공시자료도 나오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결국엔 부동산 투자인데 여러분들 뭐 공투 해보셨습니까? 공투? 공동투자, 공동투자죠. 어, 뭐, 뭐 사, 사적으로 뭐 여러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경매도 하고, 예? 법인 설립을 해서 어, 투자도 하고 부동산 투자하고 그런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주식회사가 하는 거를 이제 리츠라 그러고요. 어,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음, 주식회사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회사. 그래서 보시면 다수의 투자자가, 어, 어, 이 부동산 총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부동산에 투자를 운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다수의 투자자. 그래서 발행 주식 총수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일반인들한테 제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투자자에게 배당을 해야 되는데 배당 가능 이익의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을, 어, 배당하는 것을 의무로, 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법 제이십팔 조에 따라서. 그리고 결국에는 주식회사다. 음. 그래서, 어, 기본 구조를 보시면 부동산 투자회사, 어, 주식회사가 있고 이 지분을 투자자, 개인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가 지분 투자를 하게 되고요. 배당은 이제 투자를 해서 이게 이쪽에서 수익이 나오는 것을 배당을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 된다. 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은 뭐냐? 자, 부동산 여러분들 사기 진짜 어렵잖아요. 돈도, 어? 목돈이 들어가고. 예, 부동산 투자 접근이 어려운 소액 투자자에게 우량 부동산에 대한 투자 참여 기회를 제공한다. 어? 그래서 간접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결국엔 또 이것도 부동산 가격의 안정이죠. 예. 결국에는 이제 큰 이제 뭐 빌딩이나 이런 것들, 예? 팔아야 되는데 잘 팔리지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 막기 위해서 인구 증가랑, 어, 경제 발전에 따른 지가 상승, 그리고 투기적 부동산 시장을 건전한 투자 시장으로 전환해서 부동산 시장의 가격 안정을 도모한다 라고 돼 있고요. 건설 시장을 활성화한다. 예. <laughs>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부동산 산업이 음, 발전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소액이, 소액이 모여서 거, 음, 목돈이 되게 되면, 예? 목돈이 되게 되면 부동산 시장, 예? 그, 어? 뭐 나대지나 뭐 이런 데 이렇게 투, 건설하는데 들어가는 돈은 투, 그 유치하기가 쉬워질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해서, 어, 그래서 부동산 거래의 활성화를 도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리츠에 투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어, 첫 번째, 높은 배당 수익률. 음, 뭐 그리고 유동성. 여러분들 그 부동산을 한번 샀다가 팔아 보십시오. 예? 취득세에다가 뭐에다 뭐 해가지고 부동산에도 돈도 갖다 줘야 되고, 그런데 또 팔려 그러니까 팔리지도 잘 않아. <laughs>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쉽게 이제 소액으로 어 거래소에서 매매를 통해서 바로바로 유동성 확보 가능하다. 예? 매도가 빨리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하다가 사기당한 <laughs> 사기, 사기 많이 당하죠. 근데 운영 전문 인력이 있어서 어, 부동산 전문가에 의해 운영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별로 없다. 그리고 관리 감독을 또 어? 주식회사들 요새 뭐 어? 여기저기 뭐, 응? 돈 빼돌리고 어? 이런 것들을 안 하고 국토교통부의 관리 감독 하에서 어, 국민의 투자 자산이 관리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공시 의무도 있다. 뭐 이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직접 하는 방식은 뭐, 뭐가 단점입니까? 목돈이 필요하고 양도세, 보유세, 각종 세금이 많죠. 근데 세금 부담이 적다. 예. 비전문가인 개인이 할, 직접 투자할 경우에는 사기를 당하거나 <laughs> 뭐 많죠. 기획 부동산 <laughs> 뭐 이런 거. 예. 근데 예, 투자 전문성이 있는 숙련된 전문가들이 운용을 하기 때문에 예, 이런 리스크가 적다. 대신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고용하니까 이게 돈이 조금 더 들어가겠죠. 예. 돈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리고 현금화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직접 투자 방식에 비해서 리츠 투자는 원하는 시점에 현금화가 가능하다. 음, 거래소에서. 예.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일주택자들은, 자, 일주택자들의 집은 자산이 아닌 부채다. 이거 동의하시죠, 다들? 현금 흐름이 발생하지 않고 지출만 발생한다. 은행에 월세를 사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엔 이전에도 부동산 관련 음, 뭐 피피티로 설명드렸을 때 일주택자들은 중립 포지션이다. 예? 자, 집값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아무 상관이 없다. 뭐 내 일주택 가지고 있는데 뭔 상, 상관이 있어요. 팔 것도 아니고. 자, 무주택자는 자, 현금 매수 포지션이다. 음? 아파트 값이 떨어져야 이익을 보는 구조죠. 부주, 무주택자들 요새 신났죠. 그래서 <laughs> 자, 그럼 다주택자가 현금 매도 포지션이다. 아파트 가격이 올라야, 그리고 어, 돈가, 돈 가치가 떨어져야지, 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현금의 가치는 결론적으로 영에 수렴하게 되어 있다. 예. 오천 년 역사가 쭉 그래왔죠. 그래서 결론은 현금 매도 포지션이 올바른 포지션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 주택자들 중립 포지션은 또 두 개로 나누죠. 음. 중립 현금 매수 포지션, 중립 현금 매도 포지션. 이건 뭐냐? 이거는 중립 현금 매수 포지션은 뭡니까? 일 주택자 자기 집에서 사는 거죠. 자기 집, 자가, 자가 집에서 사는 것이고, 중립 현금 매도 포지션은 뭡니까? 입지가 좋은 아파트, 입지 좋은 아파트는 뭘 합니까? 자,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입지가 좀 떨어지는, 입지, 입지가 낮은 아파트에 월세나 전세를 사는 거죠. 그러면 차익이 생기니까. 예. 이게 <laughs> 중립 현금 매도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예. 지금 그래서 지금 다주택자들은 근데 뭡니까? 세금 폭탄. 세금 폭탄. 그래서 똑똑한 한 채 뭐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다주택자들이 뭐 일주택자가 되면서 또 어떻게 합니까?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수익형 부동산, 부동산을 사죠, 많이. 예? 그래서 자, 그러면 리츠는 뭐냐? 리츠. 어? 리츠. 리츠는 역시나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들도 있고, 어? 어, 거주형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모텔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럼 대부분은 리츠로 나와 있는 것들은 빌딩, 빌딩이 대부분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그래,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 그러죠. 여러분들 다 <laughs> 건물주 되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과연 그럴까? 예. 건물 가지고 노동하는 거죠. 예? 뭐 청소, 청소업체도 해야 되고, 경비업체, 예? 예? 뭐 그리고 건물 청소도, 건물 닦아야 되죠, 밖에. 예. 그리고 관리업체도, 예? 관리업체도 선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임차인, 임차인 맞춰야 되잖아요. 임차인이 경기가 나빠져서 나간다 그러면 또 월세, 월세, 공실, 월세 또 안 나오고 그러면 월세 받으러 다녀야 되죠. 월세 이거 잘 안 받, 안 나오면 또 나가라 그러기도 그렇고 지금 기다려달라 그러는데, 예? 이러한 단점이 있다. 예? 그래서 나 같으면 리츠 투자를 하겠다. 자, 그래 리츠 배당 세금만, 배당 세금만 신경 쓰면 돼. 배당 나오는 것도 원천 징수하니까 크게 신경 쓸 거 없겠네요. 그죠? 양도세 폭탄, 보유세 폭탄, 그게 뭔 얘기야. 종합부동산세 그게 뭐지? 관리업체 용역 뭐 그걸 왜 신경 써? 신경 쓸 게 없다. 예? 그러면서도 수익률이, 배당 수익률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대부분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걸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그러면 부동산 투자, 어? 우리 리츠도 부동산이니까 부동산 투자 언제, 언제 하는 게 맞을까요? 부동산 투자. 어? 상가는 결국에, 상가도 마찬가지로 부동산 전부 다 수익률을 따져야 돼요. 수익률. 예. 상가 수익률이 얼마, 얼마에 나오는지를 보, 봐야 되겠죠. 상가의 수익률은 임대료, 임대료 나누기 상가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임대료가 올라가면 상가 수익률이 올라갈 것이고, 상가 가격이 떨어지면 상가의 수익률이 올라갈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 싸게 사야 된다. 싸게 사야 되고 임대료가 높은 데를 사야 되죠. 예? 그렇죠? 그런데 수익률이 뭐, 어? 오 퍼센트야, 뭐 육 퍼센트야. 이게 높은 거야, 낮은 거야? 모르잖아요. 예? 상가의 수익률이 높은지 낮은지 뭘로 비교해요? 채권 금리? 예. 결국엔 금리다, 금리. 금리가 육 퍼센트인데, 지금 금리가 육 퍼센트인데 상가 수익률 오 퍼센트 나오면 이 상가를 누가 사요? 적어도 칠 퍼센트, 적어도 칠 퍼센트 이상, 어? 십 퍼센트 가까이 돼야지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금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게 상가 가격이다. 그리고 임대료는 경기에 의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예? 공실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임대료가 올라야 수익률이 오르고 가격이 떨어져야 수익률이 오릅니다. 어? 그러면 임대가 오르려면 경기가 좋아야 되고 가격이 떨어지려면 경기가 나빠야 돼. 어, 언제? 경기가 나쁠 때 사야 돼요? 좋을 때 사야 돼요? 언제 사야 되지? 자, 금리, 금리를 생각하시면 된다. 대출 금리가 얼마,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시면 된다. 지금 금리가 올라가 있으니까, 금리가 올라가 있으니까 상가나 이런 부동산들이 지금 부동산 가격 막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대출 금리도 대부분 변동금리다.
그래서 이 변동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금리가 계속 오르는 추세니까 오르고 지금 뭐 한국에서는 이제 어 그 금리 올리는 거를 이제 중단하겠다고 했죠. 유지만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건 어, 모르죠. 상황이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 또 저 인플레이션 또 증가를 했는데 마지막에, 예? 공공요금 다 오르고 그러니까 또 금리 더 올릴 수도 있겠죠. 예? 그럼 어느 타이밍에 잡아? 어느 타이밍에. 잘 생각해 보세요. 응? 그러면 대출 금리가 떨어져야 이 가격이 꿈틀꿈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은, 응? 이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 응? 하락하고 있는데 이 큰 거, <laughs> 큰 거 하나씩 사버리면은 다음에 떨어져도 뭐 또 덜 사, 더 살 수 있는 돈이 없잖아요. 이 규모가 크니까. 이렇게, 어? 돈 있는 현금 부자들의 리그죠. 예? 지금 떨어질 때 하나 더 사? 그래. 또 떨어지면 어, 또 하나 사. 그러면 이 현금 부자들의 리그에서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 불가능하잖아요. 어? 자, 그럼 리츠는, 리츠는, 예? 이거를 지분을 다 쪼개서, 어? 한 오천 원대, 오천 원 내외로 살 수 있잖아요. 하나에. 예? 리츠. 그러면 자, 리츠도 마찬가지다. 리츠도 여러분 엘티브이, 엘티브이는 다 아시잖아요. 엘티브이. 예? 엘티브이. 이 상가 가격에 그러면 주담대는 지금 주담대는 지금 몇 프로입니까? 주담대가 몇 프로지 요새? 요새 오십 퍼센트입니까? 아무튼 그 정도로까지밖에 안 되는데 상가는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레버리지 땡기는 거지, 레버리지. 예? 레버리지를 땡기는 건데 리츠도 똑같다. 리츠도 리츠도 여러분들 엘티브이를 엘티브이를 사용해요. 어? 그래야 레버리지를 땡겨서 부동산, 어? 그 임대료 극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 대출금리가 올라가면 임대료가 똑같아도, 예? 여기 엘티브이를 끼고 있기 때문에, 예? 대출을 끼고 있기 때문에 대출이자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임대료가 내, 나한테 가져오는 임대료가 떨어진단 말이야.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리츠도 엘티브이를 땡겨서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대출, 대출이 아니고 여기 채권을, 채권 발행하죠. 채권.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서 채권 금리가 비싸졌어. 그럼 채권 만기가 돌아오잖아요.
지금까지는 어땠어요? 채권에 금리가 쌌던 걸로 대출받아서 왔잖아요. 왔는데 이 채권 만기가 도래하면 다시 또 채권을 발행해야 돼요. 채권을 refinancing이라고 그러죠. 에? Refinancing 뭐 모르겠다 여기. 에? Refinancing을 할 때 금리가 싸요 비싸요? 금리가 이제 비싸게 발행을 해야 돼. 이전 채권보다. 그죠? 금리를 비싸게 발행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어? 배당이 떨어질 거 아니야. 배당이. 배당이 떨어지니까 리츠는 어떻게 돼? 리츠는 가격이 하락을 해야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리츠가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요. 응? 자, 리츠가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어? 그럼 이 하락할 때 우리는 사놔야 되지. 응? 하락할 때 분할로 계속 사는 거야. 떨어질 때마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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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그러면은 오천 원짜리가 뭐 사천 원, 삼천 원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금리가 이제 하락 시기로 가면, 금리가 올랐던 게 이제 하락, 금리, 어? 피봇이 생기면, 피봇이 생기고 나면 그때는 어떻게 돼요? 이 채권 만기가 또 그때 비싼 금리로, 비싼 금리로, 어? 비싼 금리로 채권, 그 채권 발행했던 거에 이제 만기가 돌아올 거 아닙니까? 예? 만기 돌아오면 그거 갚고, 어? 다시 채권을 발행할 거 아니에요. 그때는 금리가 싸질 거 아니에요. 그죠? 금리가 싸지면, 자, 나한테 떨어지는 배당이 올라간다. 그때부터는 올라간다. 그러면 가격도 상승하겠네요. 예? 그렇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리츠도 지금, 자, 지금 채권도 조금 많이 올랐잖아요. 채권도 오르고 이제 금도 오르고, 예? 금리 인상 멈춘다 그러니까 멈출 거라고는 이제 생각을 하니까 그런 자산들이 먼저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리츠는 지금 어떻게 돼요? 리츠는, 어? 금리 인상을, 금리 인상을 멈추더라도 계속 유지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때, 이때는 금리 높은 채권으로, 예? 높은 채권으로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이제, 이제 이 채권 만기가 끝나고 새로 이제 금리가 하락 시기에 다시 채권 refinancing을 하게 되면 그때는 낮은 금리로 발행이 가능해진다. 그러면 자, 지가도 시간 지나면, 예? 부동산은 지가도 상승하죠. 지가가 상승해. 예? 그 다음에 물가 올랐다고 임대료 올릴 거 아니에요. 임대료도. 임대료도 올릴 거 아니에요. 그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싸졌을 때, 예? 배당, 배당이 금액이 떨어지니까 싸졌을 때 사놓으면 나중에 배당 수익이 올라가게 되면 우리는 더 큰 배당 수익률을 보는 거지. 예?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보시면 지금, 아, 지금 리츠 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시면은 우리나라에 스물한 개, 예? 맨 마지막에 케이비스타리츠네요. 이런 것들이 다 상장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씩 들어가서 보시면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어, 뭐 분기 배당하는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찾아보시고, 어? 그리고 뭐 엘티브이도 얼마 땡겨 쓰는지 이런 것들도 알 수 있어요. 들어가시면. 예? 들어가서 보시고 하나 좀 보시면 건물 롯데리츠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하고, 예? 여기도 백화점이랑 롯데마트랑 경기 좋아지면은 수익 올라갈 거 아니에요. 임대료 올라가고. 어? 그러니까 채권 이자, 이자 부담, 이자 부담이 지금 많아지는, 많아지는 이 시기에 가격이 떨어질 때 사놓자. 예? 롯데리츠는 지금 봐서는 한 배당이 조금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리츠 다들 그렇죠. 지금 배당이, 예, 이전보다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예, 이자 부담이 올라가니까. 그러면 가격들이 하락하고 할 거예요. 하락하면 이제 사놓자. 예? 저는 롯데리츠도 좀 조금씩 조금씩 담고 있고, 케이비스타리츠도 한번 담아볼 생각이거든요. 들어가서 보시면, 예, 그리고 이지스 밸류 리츠 이런 거 들어가 보시면 여기는 여의도에 뭐, 어, 아, 어디였지? 코람코 더원 리츠, 이거는 뭐 여의도에 뭐 빌딩 뭐 이런 것들이에요 다. 음. 그러니까 한번 더 해외, 해외 주식 아니 해외 빌딩도 갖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 음, 그러니까 아, 케이비스타리츠도 해외에 있거예요. 해외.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담자. 건물주가 되자. 건물도 뭐 이렇게 조그만한 구멍가게 건물이 아니고 엄청난 빌딩이에요, 빌딩. 자, 그래서 우리 소액으로, 소액으로 건물주가 되자. 어? 자, 이러면은 여기에서 배당이 또 나오면 배당 나오면 모아서 또 투자를 하는 거죠, 또. 예? 싸졌을 때. 싸졌을 때 투자하고. 그러면 점점, 예, 복리식으로, 복리식으로 투자가 다, 되는 거죠. 복리. 복리 투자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래도 뭐, 지금 뭐 부동산 하려면 돈이 없어서 못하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거 해서 배당 보통은 오에서 십 퍼센트 배당이 거의 나오니까 높은 가격에 살 필요는 없고, 지금, 지금이 딱 투자 적기다. 예? 금리가 인상 멈추고 나중에 경기가 나빠지면 또 떨어뜨릴 거 아니에요. 예? 아니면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지. 그러면 또 분할로, 어? 소액이니까 월급 생긴 걸 또 이제 분할로 담는 거지. 예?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 건물주가 돼서 이런 예? 다 먹어봅시다. 월세, 아 임대료, 응? 다 먹어보죠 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오늘 자산 배분 차원에서도 하고, 음, 볼까요? 음, 롯데리츠, 에스케이리츠 뭐 이런 거. 맥쿼리 인프라도 배당 많이 주죠. 이것도 이거 인프라 투자를 하는 거니까. 예, 이런 것들 좀 가지고 계시면, 음, 아유, 요즘에 좋을 것 같다. 계속 많이 떨어졌잖아요. 롯데리츠도 지금 엄청 떨어졌죠. 떨어졌다. 최근에 조금 반등을 했는데 이 가격 되면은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나중에 팔 퍼센트, 구 퍼센트도 갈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 우량감자였고요. 예. 모두들 오늘 <laughs> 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예. 하지만 일희일비 하지 맙시다. 예. 우리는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예. 예. 몇 살까지 살지는 모르지만, 예. 먹고는 살아야죠. 어. 여기까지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내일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